예, 안녕하십니까. 교무처장 박건영입니다. 저는 이제 저희 대학이 이제 지난해 도입한 전면 자유전공제의 지난 1년의 결과물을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게 그 내용을 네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봤는데요. 우선 전면 자유전공제 도입을 위해 저희가 이제 어떤 준비를 하였는가, 그리고 이제 둘째, 전면 자유전공제가 학생들에게 융복합 교육을 위한 기회 제공에 어떤 기여를 했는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사회나 이제 결국 이게 사회나 학생 수요 반영을 좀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면 자유전공제가 도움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제 끝으로 저희가 이제 도입한 이 제도의 한계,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가야 할 길, 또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좀 순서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대학 전면 자유전공제는 이 모집 단위를 변경하는 것부터, 그러니까 광역화라고 보통 불리는 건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학과 단위의 모집 단위를 유지하면서 전공 선택을 통한 뭐 자유학습, 자유교육, 이것이 좀 앞뒤가 이제 안 맞기 때문에 단과대학을 이제 통합을 하고, 그 다음에 모집 단위를 기존의 학과 수준에서 이 단과대학 수준으로 변경하는 작업을 이제 먼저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결과물로 보시면 저희는 학과제로, 즉 모집 단위가 사전에 정해져 있는 거는 약학과와 유아교육과 두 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모두 소위 말해서 이제 정원이 없는, 모집 단위가 없는, 모집 정원이 없는 전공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과거에 인문과학대학, 사회과학대학이 글로벌 융합대학, 그리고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이 이제 과학기술대학, 예술대학은 이제 약간 좀 체제를 바꿔서요, 아트앤 디자인대학을 하고, 약학대학은 이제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핵심 역량 기반 교양교육 뭐 이런 쪽의 중요성을 반영해서 교양학부로 되어 있던 교양 교육 일종의 체제를 참일이사 교양대학으로 확대 개편을 하게 된 겁니다. 이 그림은 학사구조 개편 상황인데, 좀 아까 말씀드렸던 얘기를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이제 글로벌 융합대학에 일단 22개 전공이 이제 소속이 되어 있고, 581명이 일단 글로벌 융합대학으로 입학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과거 같으면은 이 학과별로 정원들이 쭉 있을 텐데, 이제 그게 아니고 이 581명은 일단 글로벌 융합대학으로 들어간 다음에 2학년 진학할 때 이 글로벌 융합대학에서 그 22개 전공 중에서 이제 자신이 그 공부하고 싶은 전공을 택하는 이제 형태가 되는 겁니다. 과학기술대학, 아트앤디자인대학도 마찬가지 방식이고요. 일단 제1전공 제도를 뒀습니다. 여러 가지 그 저희 또 학사 제도나 뭐 행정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1전공은 이제 들어온 단과대학, 자신이 입학한 단과대학에 택하게 되는데, 제2전공은, 두 번째 전공은 그 입학 계열, 그러니까 자신이 어디로 들어왔느냐 하는 입학 단위와 상관없이 이제 계열을 넘어서 다른 단과대학에서 이제 택할 수 있게 돼 있죠. 그래서 산술적으로 저희가 아까도 총장님께서 잠깐 뭐 언급을 하셨는데, 대학이 제공할 수 있는 전공 선택의 조합 개수는 이제 1,300여 개가 넘어가는 형태가 이제 가능해진 겁니다. 예. 이게 이제 저희 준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융복합 교육기회를 어떤 식으로 제공을 했느냐. 사실 뭐 융복합 교육의 결과물을 지금 평가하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저희가 일단 1년 동안 그래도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더 탐색을 하고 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즉 전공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준비를 지원을 하고 있는지를 좀 성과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학년 들어오면은 전공 탐색 교과목이라는 걸 수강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아무런 뭐 사전 지식 없이 전공을 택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니까 자신이 전공하고 싶은 과목을, 분야를 전공 탐색 교과목이라는 이름으로 수강을 하도록 했는데, 이거를 그 12학점을 필수로 좀 만들어 놨는데요. 실제 결과물을 보니까 4.6개의 교과목을 수강을 한 걸로 나옵니다. 이 얘기는 그 더 했다는 얘기죠. 필수적으로 요구했던 것보다 더 하고 있다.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생각이 됩니다. 시간을 들여서라도 교과목을, 전공탐색 교과목을 수강을 하겠다라고 학생들이 판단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뭐 전공선택 디딤돌이나 신입생 예비대학 같은 그 좀 온라인 기반 대규모 진로 탐색 프로그램들을 실시를 해서 이제 학생들의 전공 선택을 도와주고 있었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그 성과가 어떻게 됐느냐는 좀 쉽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그 사전조사를 쭉 이렇게 전공 선택에 대한 사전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그 선택하고 그때한 선택하고 최종적으로 전공을 선택한 것과 비교했을 때 46% 정도의 학생들이 중간에 전공이 이제 바뀐 결과를 저희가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어쨌든 그 전공을 이제 탐색한 과정의 결과물이 아닐까, 긍정적으로 학생들에게 작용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제1, 2 두 개의 전공을 선택을 하는데요. 의무는 아니었습니다. 사실 전공 심화라는 제도가 또 있었기 때문에요. 근데 의외로 제2전공을 선택한 비율을 보면 67%, 3분의 2 이상이 제2전공을 선택을 한 결과를 얻었는데, 이게 과거의 복수전공은 5에서 20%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만큼 이제 다양한 쪽에 관심을 갖고 그것들을 이제 결합하는 것들 스스로 결정하는 것에 따른 결과가 아니었는가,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도 탈락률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 1학년 중도 탈락 학생 수가 20년에 들어오면서 한 26% 정도 감소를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이것이 꼭 전면 자유전공제의 효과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들지만, 어쨌든 1학년들의 중도 탈락 학생 수, 그 중도 탈락의 정도가 한 4분의 1 정도 줄어들고 있고, 뭐 이것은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또 희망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더 자료가 축적이 돼야 되고 그 분석을 해야 될 게 많지만, 중도 탈락률이 이 자유전공제의 어떤 성과의 지표로서 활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도가 수요 반영에 이제 어떻게 좀 도움이 되고 있느냐, 좀 도와주고 있느냐, 이제 이 부분인데, 입시 경쟁률을 한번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수시 경쟁률, 정시 경쟁률 모두 저희 대학이 이제 2019년 이후에 2년 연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비교로 갖고 온 대학들은 이제 좀 하락을 하고 있죠. 일단은 좀 뭐 저희 입장에서 고무적인 일인데요. 뭐 이게 하락한 대학만 갖고 온 건 아니고 다 아시다시피 학령 인구 감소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올해, 특히 올해 이번 연도에 그 입시 경쟁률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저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를 도입한 19년 이후에 계속해서 경쟁률이 증가하고 있다. 이게 그래도 이런 변화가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추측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에서도 뭐 입시 담당 교사 분들이나 학부모 분들 입장에서는 모집 단위를 이제 광역화하고 또 1, 2 전공 제도를 둔 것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 긍정의 비율이 80%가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이제 판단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학생들에 대한 조사는 이제 지금 진행 중인데, 뭐 1차적으로 1차 데이터를 봤을 때도 70% 이상이 이 학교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된 제도였다라고 일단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시 시장에서의 어떤 효과는 나름 괜찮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 제도를 도입할 때 그 소위 말해서 이제 쏠림 현상, 그러니까 전공을 안 정하고 나중에 정하게 하면은 소위 말해서 뭐 인기 있는 학과로 다 몰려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지금 이제 왼쪽 표죠, 그렇죠? 왼쪽 표겠죠? 네, 왼쪽 표를 보시면 저희가 3차에 걸쳐서 사전조사를 하고 최종 그 전공 선택 현황을 이제 받게 됐는데요. 2차 때 보시면은 어떤 가장 많이 전공을 선택한 경우가 이제 130명이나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좀 쏠림 현상이 있는 거 아닌가 했는데 최종적으로 보면 57명에 불과하고, 그래서 이제 최고 경쟁률도 3.25 대 1까지 갔다가 1.7 대 1 정도로 좀 많이 완화가 됐고, 또 최대 배정 인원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쨌든 뭐 학생들이 갈 수 있는 숫자를 완벽하게 풀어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최대 배정 인원을 이제 두고 있는데, 그거를 초과한 전공의 개수도 11개에서 16개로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저희 입장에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학생들의 수요가 어느 정도 이렇게 퍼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학생들의 이제 그 전공 결정 또 진로 탐색들을 충분히 시간을 주고 도와준다면 그 일각에서 제기되는 쏠림 현상은 그렇게까지 우려하지 않아도 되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가 이제 이 최대 배정 인원 같은 걸 두다 보면 혹시라도 가고 싶은 전공이 있는데 못 가는 학생들이 막 폭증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이제 의문을, 그런 이제 우려들도 있었는데, 실제로 1,000명이 이제 학생들이 저희 제1 전공을 선택을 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그 1지망 기준으로 해서 그 최대 배정 인원을 넘어가 가지고 2지망이나 3지망으로 가야 되는 학생들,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원하는 과 약간 이제 빗나갈 수는 있었겠죠. 근데 그 학생들의 수가 151명, 비율로는 한 15% 정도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한 30, 40%씩 되고 그래서면 굉장히 문제가 있을 뻔했는데요. 그래도 물론 아직 가야 될 길이 있지만 그래도 한 85% 정도는 자신이 원하는 전공에 이제 일단은 갈 수 있었다. 그래서 희망 전공을 선택하는 비율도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아니지 않나, 뭐 이렇게 이제 판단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정답이다, 이러니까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이제 겨우 시작인데 다행히 우려스러운 수준은 아니었다라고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1년밖에 안 됐습니다. 이게 뭐 가야 될 길이, 문제도 아직 문제가 뭐 완전히 해결된 것도 아니고 가야 될 길들이 굉장히 먼데요. 몇 가지 한번 그 저희 이제 학내에서 또 여러 얘기들이 되고 있는 걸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인문과 사회가 결합이 돼 있고 자연과 공학이 결합이 돼 있는데 이 통합의 범위에 대해서 이제 한쪽에서는 너무 넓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이나 사회 그리고 자연이나 공학 이걸 분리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 이질적인 전공들이 마구 이렇게 좀 뒤섞여 있는 듯한 이런 제도는 뭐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주장들이 있는데 사실 뭐 이게 원래 융복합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 추구하다 보니까 아까도 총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선택의 범위를 좀 넓혀주고 계열 간의 어떤 이런 장벽들을 좀 최소화하는, 없애주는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게 또 통합의 범위를 축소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추구하고 있는 자유전공제의 성격이 퇴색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겠죠. 또 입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좀 불분명하고, 근데 반대로 또 넓히자는 주장도 있긴 있습니다. 이제 문이과 통합교육 뭐 이런 시대에 문이과 이것도 한번 없애는 거 어떠냐. 근데 이거는 정말 모르는 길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 뭐 그런 얘기인데, 하여튼 이제 이런 논란들이 좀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최대 배정 인원, 현실적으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도입은 했지만 이것을 과연 그대로 유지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최대 배정 인원을 좀 조정하는 게 맞는 건지 이거에 대한 논란들도 여전히 지금 진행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1, 제2 전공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이것도 이제 그 제2 전공 위상에 대해서 조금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혹시 복수전공의 다른 이름일 뿐 아니냐, 또는 또 어떤 쪽에서는 다른 쪽에서는 이제 완전히 동등한 전공 체제로 1, 2 이렇게 하니까 꼭 무슨 부수적인 느낌이 나니까 완전히 동등한 두 개의 전공 체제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참 뭐라고 답을 드리기엔 힘든 이제 그런 질문 드리고요. 저희의 이제 어떤 한계, 가야 될 길로서 짚어드리는 정도로 뭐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1년밖에 안 되긴 했지만 어쨌든 저희의 이제 성과를 중심으로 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